설거지할 때도 물로만 하면 사실 기름기가 잘 안 없어지잖아요. 계면활성제라는 게 약간 좀 공포스럽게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거든요.
네.
세수를 아침, 저녁으로 하는데 하루에 몇 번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가요?
세안은 보통 하루에 2번 정도 하시는 거를 제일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화장을 많이 하면 할수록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세안 횟수가 좀 늘어날 수는 있겠죠.
아침에 물로만 세수를 하는 게 좋다고 하던데
아침에 세안을 하는 이유는 자는 동안 쌓인 피지를 닦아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물로만 하면 사실 피지가 잘 지워지진 않거든요. 설거지할 때도 물로만 하면 사실 기름기가 잘 안 없어지잖아요. 기름기를 없애려면 사실 어느 정도의 세안제를 써주는 게 맞긴 합니다.
아시죠?
네네네.
그걸 쓰면 막 피부가 다 뒤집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써도 상관없나요?
종류가 피부과 의사들 사이에서는 좀 기피의 대상이기는 합니다. 쓰면서 트러블이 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체적으로 빨갛고 뭐가 많이 오돌도돌 일어나신 분들한테 세안제를 물어보면 그걸 쓰는 경우가 옛날에는 꽤 많았었어요. 피부 타입에 맞게 어떤 계면활성제를 어떻게 쓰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화장을 좀 진하게 해서 그 기름기를 많이 지워야 되는 경우 강한 계면활성제를 써야 되는 거죠.
저는 세수를 할 때 뽀득뽀득한 느낌이 꼭 있어야 아, 제대로 세수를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네. 네.
그런 세수 습관은 안 좋은 건가요?
그런 세수 습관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피부에도 원래 이제 필요한 기름 성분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뽀득뽀득한 소리가 난다는 뜻은 이제 기름이 완전히 없어졌다는 뜻인데, 지저분한 기름도 없어지지만 사이사이에 껴있는 좋은 기름도 없어진다는 뜻이라서, 그러면 이제 피부가 오히려 건조해지는 거거든요. 수분감이라는 게 물만 필요한 게 아니라 약간의 기름기도 좀 있어야 수분감이 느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나가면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원장님은 어떤 세안제를 쓰시나요?
저는 주로 젤 타입 클렌저를 많이 씁니다.
그것도 혹시 계면활성제가 없는 건가요?
계면활성제라는 게 약간 좀 공포스럽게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데, 세정을 하려면 전부 다 계면활성제는 있어야 돼요.
젤 타입은 좋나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젤 타입은 주로 그 강도나 이제 양이 좀 적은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이거나 그럴 경우에는 젤 타입이 좀 더 유리하긴 합니다.
저도 원장님처럼 이렇게 좋은 피부가 되고 싶은데 <laughs> 그러면 저도 젤 타입 클렌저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워낙 제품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거를 쓰셔도 좋기는 한데, 주로 신경 쓰셔야 할 거는 이제 약산성이면은 더 좋고 클렌징 젤 타입이면 더 좋고, 간단하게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